2023년 8월 28일 월요일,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요엘 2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에 없으리로다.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들의 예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들의 나중의 땅은 황폐한 들 같으니 그것을 피한 자가 없도다. 아멘. 경고의 나팔은 세상이 아닌 시온에서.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을 향하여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떨게 하라 명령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시온에서 나팔을 불라고 명하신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께서는 왜 제사장들을 향하여 시온에서 나팔을 불 것을 명하신 것일까요? 제사장들의 활동 무대가 되는 곳이 시온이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성전이 시온에 세워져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시온에서 나오기 때문일까요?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을 향하여 시온에서 경고의 나팔을 불라 하신 데에는 무엇보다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경고의 나팔 소리를 들어야 할 1차 대상이 바로 하나님의 선민, 남유다 백성들이기 때문이며 제사장들을 통하여 남유다 백성들이 그 경고의 나팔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날을 대비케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사실 당시 여호와의 날에 대해 알지 못하는 남유다 백성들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들은 그날이 조속히 그들에게 임할 것이라는 사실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선민들이 그릇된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다는 점입니다.
당시 남유다 백성들은 여호와의 날이 임할 것이라는 사실은 알고 있었지만 그날이 그들에게 심판의 날이 될 것이라는 사실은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에게 있어 여호와의 날은 구원과 축복의 날일 뿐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날이 임할 것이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그들 자신의 죄악된 삶과는 상관없이 그날을 고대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그날을 바로 깨달아 알도록 경고의 나팔을 불도록 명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시온에서 나팔을 불도록 명하신 것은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의 심판이 하나님의 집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심판을 알리는 경고의 나팔은 그 어느 곳보다도 시온에서 불려야 하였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날 신약시대에도 하나님의 경고의 나팔은 시온, 곧 하나님의 교회에서 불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하였음을 알리는 경고의 나팔 소리를 들어야 하는 1차 대상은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이는 과거 유다 백성들과 같이 오늘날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이 심판날에 무조건 구원에 이를 것이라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하였음을 알리는 나팔은 세상에서 불어야 하며 자기들은 듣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나팔을 불어야 할 1차적 사명이 있는 설교자들도 마찬가지여서 오늘날 교회 안에서는 거의 심판 경고는 사라지고 오로지 축복의 메시지만 선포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계속될 경우 이스라엘이 구원받을 것으로 생각하였다가 여호와의 날에 허망하게 멸망하여 수치를 당한 것처럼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은 자들, 여호와의 날을 두렵고 떨림으로 예배하지 않는 자들은 교회 안에 있다 해도 최후 심판의 날에 비참한 결과 수치스런 최후를 맞이할 것입니다. 그런즉 여호와의 날이 임박하였음을 알리는 나팔을 불어야 할 사명이 있는 사람들은 무엇보다 먼저 시온, 곧 성도들의 모임인 교회를 향해 나팔을 불어야 하는 것입니다. 과거 유다 사람들과 같이 허망한 신념을 갖고 있는 자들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직시하게 하며 그들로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심판날을 예비케 해야 합니다. 아울러 성도들 또한 맹목적인 구원에 대한 확신에 사로잡혀 영적으로 태만한 삶을 사는 데서 벗어나 경각심을 갖고 경고와 심판의 나팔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여호와의 날을 잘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4절과 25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 수 있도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